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형님 누님들, 아, 오늘 잘 쉬고 계시죠? 음, 저 달봉이 아빠도 잘 쉬고 있습니다. 자, 사실상 삼성 주가 백 원, 이백 원 중요한 거 아니죠. 그리고 어, 삼성전자가 어차피 어, 함께 어, 저랑 같이 어, 공유를 하다 보면 삼성전자가 향후 어떤 식으로 나아갈지, 어, 뭐 사실상 우리들은 뭐 삼성전자의 방향성이죠. 음, 향후 어떤 식으로 어, 야금야금 어, 경쟁업체를 잡아먹을 건지, 그리고 삼성전자가 얼마나 커 나갈지, 아, 그걸 함께 공유를 하는 거지, 당장에 뭐, 뭐 몇 프로 급등을 하겠다, 아, 제가 무슨 차트 들고 여러분들하고 무슨 거짓말을 논하는 어, 그런 채널은 아닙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어, 상당히 데끼리입니다. 자, 경상도 데끼리 장난 아닙니다. 물론 두 마리, 세 마리의 토끼까지도 아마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엑시노스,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어, 에이피죠. 스마트폰의 핵심 두뇌인 엑시노스. 아마 이게 어, 내년 초에 나오는 어, 삼성전자 스마트폰, 어, 가칭 어, 갤럭시 에스 이십이죠. 아마 이게 될 것 같은데 어, 또 한번 사고를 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제가 어, 후반부에 어, 거대 아이티 어, 협업이 어, 삼성전자는 사실상 어, 파운드리, 음, 향후 거대 아이티 공룡으로부터 자체 칩 설계조 어, 협업을 통해서 파운드리까지 연계를 짓는다면 아마 두 마리, 뭐 에이피뿐만 아니라 스마트폰 그리고 파운드리 세 마리의 토끼까지도 가능하지 않을까. 자, 이건 삼성전자 향후 바라는 바이게, 바라는 바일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우선 엑시노스부터 어, 눈이 번쩍 뜨일 엑시노스의 성능, 그리고 어, 거대 아이티와 협업, 자, 가시적인 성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차세대 AP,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죠. 어, 삼성전자 향후 어, 일전에 엑시노스 좀 나름 좀 성과가 좋지 못한 그런 경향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에 그 삼성전자가 에이알엠이죠. 음, 말리를 주로 써왔는데, 어, 향후 뭐 말리는 어떻게 보면 범용이죠. 음, 그렇기 때문에 뭐 퀄컴이나 어, 애플에, 애플에 좀 뒤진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일단 삼성전자가 엑시노스, 자, 무섭게 어, 나갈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그중에서 핵심적인 게 그래픽 성능이죠. 음, 전작을 비롯해서 물론 퀄컴이나 애플, 어, 그 칩셋을 앞선다는 그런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 어, 일전에 제가 에이엠디와 협업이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물론 에이엠디도 삼성전자 협업, 어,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협업을 하고 있는 거겠죠. 자, 일단 협업을 통해서 삼성전자로서는 최초로, 어, 지피유죠. 에이엠디 최신 아키텍처 알디엔에이 투 이걸 기반으로 한, 어, 지피유를, 어, 함께 협업을 통해서 이 엑시노스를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뭐 새 엑시노스, 어, 벤치마크 프로그램이 있는데, 여러분 뭐 그 벤치마크 프로그램, 음, 뭐 세부적인 것까지 몰라도 됩니다. 하지만 이 갤럭시 에스 이십일 시리즈, 어, 이것보다, 그리고 스냅드래곤 팔팔팔이죠. 그리고 애플, 자, 얘네들보다 이 벤치마크 프로그램 쓰리디 마크입니다. 자, 점수가, 어, 보통이 아닙니다. 지금 테스트를 했는데, 물론 뭐 기존에 삼성전자의 그 엑시노스 이천백 물론 오천이백 점, 그리고 퀄컴 스냅드래곤 팔팔팔 오천삼백 점. 자, 이것보다 결과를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 향상됐습니다. 어, 뭐 세부적인 뭐 그런 건 뭐 초당 프레임수 이런 것까지는 우리는 몰라도 됩니다. 현재 가장 성능이 뛰어난 애플의 아이폰 십이, 작년에 출시됐지만 장난이 아니었죠. 어떻게 보면 대히트를 쳤죠. 얘네보다, 어, 지금 우위에 있다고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애플 아이폰 십이에 장착, 장착된 에이 십사 바이오닉이죠. 얘네 점수가 칠천사백 점 정도인데 얘네보다, 어, 일단 우위랍니다. 자, 그렇다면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최종 칩셋 이 성능이 향후에는 더 올라갈 가능성까지도 열려 있다고 하니까 일단은, 어, 기분이 좋습니다. 일단 내년에 출시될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여기에 AP 이것뿐만 아니라 스마트폰까지도, 어, 물론 더욱더, 어, 탄력을 받을 것 같습니다. 물론 삼성전자가 스마트폰, 물론 삼성전자의 주력입니다. 반도체와 더불어서 이 스마트폰은 결코 놓칠 수가 없죠. 향후에는 뭐 폴더블폰, 어, Z 플립, 자, 이게까지도, 어, 우위에 쓴다면 삼성 스마트폰, 어, 향후 에이피까지 장착이 된다면 아, 무서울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 스마트폰, 어, 장착된 엑시노스 이천이백이죠. 이거는 물론 오 나노입니다. 다음 달에 뭐 분명히 정식 출시가 예정되어 있는데 물론 내년 초에 나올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뭐 AP 점유율은, 어, 사실상 삼성전자가 지금 두각을 나타내지는 않고 있지만 차츰차츰, 어, 그 삼성전자의 이 초격차 디엔에이는 협업을 통해서 점차 점차, 어, 우리가 예상치도 못할 정도로 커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거기와 더불어서 삼성전자가 일전에 뭐 거대 아이티 공룡들하고 협업을 맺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종합 반도체로서 파운드리까지 있죠. 자, 최근의 추세는 이 거대 아이티 공룡들이 점차 자기네들이 칩을 자체적으로 어, 만드는 쪽으로 방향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 애플은 엿됐죠, 어떻게 보면. 자, 그렇다면 삼성전자 향후 얘네들의 파운드리 수주까지 받을 수 있는 건 협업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서로가 윈윈 전략이죠. 어, 사실상 삼성전자는 향후에 뭐 거대 엠앤에이까지도 준비하고 있지만 사실상 그렇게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어, 거대 이런 기업들하고 어, 협업을 통하면 이 엠앤에이, 어, 엠앤에이처럼 사실상 큰 비용까지 필요 없습니다. 상당히 어, 전략적인 협업이죠. 자, 엠에스, 구글, 그리고 에이엠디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에이엠디 조금 더 첨가를 하자면 어, 일단 엠에스, 구글은 바로 말씀드리고, 이 에이엠디 아까 제가 앞전 어, 얘기 드렸던 것보다 좀 더 첨가를 하자면 지금 에이엠디하고 협업 어, 사실상 이 모바일 AP, 어떻게 보면 스마트폰 두뇌죠. 이게 사실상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초로 삼성전자가 에이엠디의 지피유 이걸 탑재했다는 건 상당히 상징적인 거죠. 그리고 엑시노스 에이피에 주로 어, 기존의 에이알엠의 그 말리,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걸 탑재, 탑재를 했었는데 에이알엠 자체가 이 모든 프로세스의 작동을 보장하는 이 범용 지피유 아키텍처를 개발해서 라이선스를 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엑시노스가 어, 사실상 퀄컴의 스냅드래곤이나 애플 어, 이 자체 칩 얘네들처럼 특화된 에이피에 대응하기엔 어, 나름 좀 역부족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에이엠디의 협업 상당히 중요하죠. 물론 엑시노스 이천이백, 이백 이 자체가 삼성전자가 향후 이란 얘네들 어, 경쟁업체들이죠. 이 특화된 이 에이피의, 에이피를 뭐 극복하기 위해선 어, 에이엠디하고 손을 잡고 어, 개발했다는 자체가 상당히 어떻게 보면 고무적인 것 같아요. 일단 에이엠디, 엔비디아, 지피유의 강자들이죠. 자, 얘네들하고 어, 협업을 했다는 게 상당히 상징적인 건데, 일단 삼성전자가 이 모바일 분야에서도 어, 사실상 일단 구글하고도 협업을 한다는 그 얘기를 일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스마트워치 어, 이 얘기를 어, 빠뜨릴 수가 없는데, 일단 운영체제죠. 이 운영체제 플랫폼 자체를 공동 개발에 나서서 어, 원 유아이 이 워치를 공개를 했습니다. 자, 원 유아이 이 워치, 뭐 이것만 뭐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기까지는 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원 유아이 어, 이 워치 자체가 올 하반기에 갤럭시 언팩 행사에서 아마 발표 예정인데, 차세대 갤럭시 워치 자, 최초로 탑재될 예정입니다. 자, 이까지도 향후 협업을 통해서 삼성전자가 한 발 더 나아가지 않을까 이래 기대를 해보고, 일단 갤럭시 워치하고 호환되는 이 애플리케이션입니다. 호환이 되려면 뭐 앱을 설치를 해야 되겠죠. 물론 스마트폰에 새로 설치하면 자동으로 갤럭시 워치에도 다운로드가 된다고 합니다. 일단 뭐 스마트폰이나 갤럭시 워치 이 둘 중에 하나의 기기에만 이 앱의 설정을 변경하면 연동까지 된다고 하니까 어 상당히 뭐 이번에 뭐 운영체제에 공동 개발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삼성전자로서도 음, 어, 상당히 윈윈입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하나 엠에스 얘네와도 지금 노트북, 삼성전자는 이 노트북 분야에서도 지금 엠에스하고 협업을 통해서 점유율을 좀 끌어올릴 걸로 지금 보고 있는데, 일단 윈도우 갤럭시 생태계 어, 상당히 이 연동을 통해서 음, 삼성하고 엠에스 모두 경쟁사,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는 애플과 어, 상당히 경쟁을 많이 하고 있지만 일단 뭐 워치도 그렇고 그리고 에이피도 그렇고, 자, 스마트폰 그리고 노트북, 자, 애플하고 상당히 치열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애플에 뭐 뒤질 이유는 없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삼성전자가 파운드리로 향후 애플의 수주까지 또 못 받으라는 법도 없는 거죠. 자, 다각도로 삼성전자가 자, 세 마리의 토끼, 어, 물론 에이엠디와 협업, 에이피죠. 어, 한층 더 강화된 성능, 그리고 그 에이피에 장착된 스마트폰이죠. 자, 그거 역시도 경쟁력, 그리고 거대 아이티 공룡으로부터 협업. 자, 서로가 윈윈을 펼치다 보면 삼성전자가 자동스럽게 이 파운드리, 이 수주까지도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자, 사실상 삼성전자가 각각 개별 기업과 어, 경쟁 관계에도 있지만 일단 삼성전자는 큰 그림을 또 파운드리 이 수주까지도 향후 어, 계속해서 늘려간다면 음, 우리 주주로서는 이러한 그림 자체를 보면 뭐 지금 당장에 백 원, 이백 원보다 이렇게 삼성전자가 어, 우리를 위해서 열심히 지금 협업을 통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상당히 뭐 대단한 것 같아요. 일단 주요 기업 간의 이 협업, 일단은 각각 이 충성 고객들을 한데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삼성전자로서도 머리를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글로벌 기업 간의 이 협업 사례는 향후 앞으로도 더욱더 넓어질 것 같은데, 일단은 삼성 향후 엠앤에이까지도 일단 기대를 한다면 이 엠앤에이는 향후 삼성전자가 어, 이 협업과 관련해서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더욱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무기죠.
자, 그것까지 어, 결정이 된다면 어, 삼성전자 가전, 그리고 핵심적인 뭐 AP, 자, 이미지 센서, 그리고 파운드리, 자, 모두가 어떻게 보면 다 이어지는 구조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자, 삼성전자는 어, 매출, 영업이익, 우리가 그냥 결과만 바라볼 게 아니라 이러한 다각도로 삼성전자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 역시 우리가 뭐 주주로서 뭐 세부적인 테크적인 건 몰라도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고 삼성전자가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있다는 자체가 상당히 어, 대단한 것 같아요. 말 그대로 데끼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하루 어, 마무리 잘 하시고, 자, 내일은 즐거운 또 일요일입니다. 어, 날씨가 그다지 뭐 좋다는 그런 얘기는 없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어, 날씨도 어, 비가 많이 온다니까 조심하시고 일단 즐거운 주말 어, 좀 내부에서 어, 좀 하루하루 좀 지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월요일은 또 장이 들어서죠. 좀 기대는 또 다시 한번 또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내일 다시 한번 건강한 목소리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